네, 오늘은 BMW 오 시리즈 F ten 오이팔 아이 이천십 년식 이렇게 M스포츠 외형이 되어 있는 차량에다가 컴포트 액세스를 한번 장착해봤습니다. 컴포트 액세스는 내가 스마트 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요거를 딱 주머니에 넣은 상태에서 손잡이에 손을 넣으면 차량의 문이 열리고, 여기 빗살무늬 토기를 터치하면 이런 식으로 문이 잠기는 기능인데, 아무래도 스마트 키를 만지지 않아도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손쉽게 열 수 있다 보니까 이게 오 시리즈 에프 텐의 이천십삼 년도 중후반, 그러니까 페이스리프트 모델부터는 들어가지만 전기형 차량은 없었기 때문에 옛날에는 많이 하셨는데 아무래도 차량 가격이 낮아짐에 따라서 요즘에는 수요가 조금 줄긴 했지만 아무튼 있으면 편리한 기능이다. 빗살무늬 토기 터치해 주시면 이렇게 닫히고 다시 여기 손 넣으시면 열리고, 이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손잡이의 모양 자체가 이렇게 빗살무늬 토기도 들어가 있고 여기 크롬도 추가가 되는데, 어 그러면 뒤에 것은 원래 크롬도 없고 빗살무늬도 없잖아요 라는 차주님의 요청이 있어서 뒤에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이 있진 않지만 컴포트 액세스 기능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손잡이를 교체해 봤습니다. 그리고 간혹 어 컴포트 액세스 작업하고 싶은데 요 크롬이 없는 건 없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아쉽게도 컴포트 액세스가 들어가 있으면 이 크롬과 빗살 무늬는 들어갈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이렇게 열려있는 상태에서 이거 눌러주시면 이렇게 닫힌다. 닫힌 상태에선 열리지 않는다. 그리고 다시 한번 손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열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은 이외에도 튜닝이 정말 많이 되어 있습니다. 뭐 저희한테 하신 건 아닌데 보시면 이렇게 M스포츠 디자인 핸들도 들어감으로써 어쨌든 오 시리즈 에프 텐 인테리어에서 가장 큰 안타까운 점을 꼽자면 요 핸들이잖아요. 그런 핸들을 조금 더 차분하게 마치 요 차량이 원래 있던 것처럼 자연스러운 디자인으로 바꿨고요. 이외에 사진 나가는 엠 파이브 디자인도 있고 아예 최신형 BMW 디자인도 있고 여러 가지 디자인이 있지만 결론적으로 그냥 차주님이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옵션을 봐야 되기 때문에 문의를 주실 땐 반드시 차종 연식과 현재 핸들 사진, 그리고 차선 이탈 진동과 열선 유무, 여기 나가는 번호로 첨부해 주시면 저희가 옵션에 맞는, 원하시는 핸들에 맞는 그런 견적 드리고 있고, 요 M스포츠 디자인의 가장 큰 장점은 자연스러움이다. 요게 오 시리즈 에프 텐의 일부 고사양 모델에도 들어가는 핸들인 만큼 가장 무난하고 자연스러운 핸들을 원하신다면 요 M스포츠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롱 타입 크리스탈 기어봉이 되어 있는데 롱 타입은 뼈대 교환 없이 그냥 요 껍데기만 바뀌는 방식이라 보시면 되고요. 다이얼도 지금 만져보면 껍데기만 바꾼 방식으로 볼 수 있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평소에 하는 숏 타입, 완전 다 분해형보다는 완성도는 비교적 낮지만 뭐 직접 튜닝을 원하신다면 혹은 비교적 저가의 튜닝을 원하신다면 이렇게 느낌만 살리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이렇게 십이 점 삼 인치 안드로이드가 들어가 있는데 요즘에는 여기 사진 나가는 것처럼 최신형 BMW 인포테인먼트를 갖고 있고 대개는 십사 점 구 인치로 많이 시공하신다. 제 차량에도 지금 십이 점 삼 인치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 친구의 장점은 내가 내비게이션을 따로 거치해서 보고 여기서는 뭐 넷플릭스나 유튜브만 볼 거야 하시는 분들은 비율이 유튜브 보기에는 조금 더 좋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비교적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고, 십사 점 구 인치는 양분할 화면을 했을 때 내비게이션, 유튜브 분할을 했을 때 비율이 나쁘지 않고 시인성도 괜찮기 때문에 내비게이션과 영상을 같이 시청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십사 점 구 인치로 가시면 되고, 유튜브만 볼 거야 하시는 분들은 십이 점 삼 인치도 나쁜 선택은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오늘 이 차량은 이렇게 끈적이는 손잡이도 아예 다른 재질로 새롭게 바꿔봤고, 이게 교체하시면 재질이 아예 바뀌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끈적일 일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전석이든 조수석이든 끈적인다 싶으시면 바로 바꿔주시는 게, 왜냐면 운전자는 그래도 끈적일 때 조심을 해요. 하지만 이 열이나 조수석에 탄 승객들은 끈적이는 게 묻으면 그냥 차량 내장재에다 다 발라버리는 그런 경험을 저도 했었기 때문에 웬만해선 빠르게 교체해 주시는 게 좋고, 이 차량은 이렇게 트위터 스피커도 새롭게 장착을 했는데, 트위터 스피커는 고음을 담당하는 친구로 요게 없던 차량은 시공을 했을 때 없던 고음 부분이 생기니까 나름 체감이 어느 정도 되는 튜닝이라 보시면 되고요. 이외에 뭐 요런 송풍구 깨짐, 센터 송풍구도 깨짐, 그리고 오늘 차주님은 이렇게 이 열 송풍구도 가져오셔서 요것까지도 한번 교환을 해봤고, 그 외에 많이 하시는 건 요런 까진 버튼들 교체, 사진 나가듯이 two color ambient, 기타 앞뒤 body kit, 엘이디 헤드램프, 광각 사이드미러 그런 것들을 많이 하시고, 영상 마지막에 첨부될 두 가지 영상이나 저희 네이버 카페 팀메인에 오시면 요 차량에 대한 작업기 저희가 종류별로 오 시리즈 에프 텐이라고 정리를 다 해놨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요 차량에 맞는 다양한 작업, 뭐 body kit도 색상에 맞춰서 저희가 다 업로드를 해놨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문의 주실 땐 반드시 차종 연식과 원하시는 작업 사진을 첨부해 주셔야 됩니다. 뭐 ambient 얼마인가요? 뭐 body kit이 얼마인가요? 핸들이 얼마인가요? 저희가 사양을 알지 모르는 상태에선 견적을 드릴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사양 확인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컴포트 액세스 다시 한번 작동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열려있는 상태에선 여기 빗살무늬 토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닫힌다고 보시면 되고, 다시 이렇게 손을 넣어주시면, 다시 이렇게 손을 넣어주시면 열린다. 다만 마지막으로 주의하실 점은 이게 닫힘, 이게 열림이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서 열으시면 신호가 동시에 들어가기 때문에 오작동이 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 때는 확실하게 이쪽 부분 잡아서 열어주시고, 닫을 때는 확실히 여기만 터치해서 닫아주시면 정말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컴포트 액세스 작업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여기는 경기도 양촌읍이고 원하시는 작업 있다면 사전에 예약 주시면 재고는 대개 보유하고 있으니까 언제나 여기 나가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